자, 시작합시다. 자, 연립 2차 부등식이 하는데 좀 어렵나요? 그러니까 연립 2차 부등식은 2차 부등식이 두 개 따로인 거죠. 자, 부등식이 두 개가 주어지는 거야. 예를 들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 X제곱 마이너스 3x 아이고 목이야. 마이너스 10은 0보다 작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죠? 각각의 공통 범위를 구해서 수직선에서 공통 부분만 구하면 크게 문제는 없어요. 여태까지 해왔던 거랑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죠?
네.
자, 근데 뭐가 잘 안 되는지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유형들 중에서 유형 몇 번, lecture 몇에 유형 몇이 안 돼요?
18에 595.
유형 18, 590, 그 전에 없나요?
595.
저 16,
유형 16에서 안 됩니까?
예, 582번이요.
581번?
2번이요.
582번?
예,
Lecture, 그 2차 부등식 2 아니야 그건? 연립 2차 부등식이 아니라?
맞아요.
582번이 뭐가 안 되는지 한번 봅시다. 늦어 왜 자꾸? 2차 함수의 그래프가, 2차 함수 그래프가 항상 위쪽에 있어야 된대.
네.
자, 이게 말이 좀 애매한 게, 봐봐봐. 2차하고 2차가 있는데 그래프가 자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해갑니까? 이거하고 요렇게 있는 거하고 차이가 좀 있지 않을까? 얘는 A에 따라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 달라지는 애죠.
네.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되어 있는 애입니다. 그죠? 얘는 아래로 볼록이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얘가 음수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항상 위에 있을까요?
네.
이해 가나? 그러니까 A가 음수일 때 얘기지.
네.
A가 양수면 어떻게 돼야 돼?
반대.
하나는 이렇게 되고 하나는 이런 식으로 그려져서, 그죠?
네.
이해 갑니까?
네.
이럴 때 항상 위에 있는 거죠?
네.
이거는 x값이 어떤 하나의 x값에 대하여 위에 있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x값, 왜냐하면 여기 값보다 여기 값이 크잖아.
네.
그러니까 x가 딱 정해졌을 때 그때 y값들이 크다라는 얘기인 거야.
네.
그 다음에 얘는 아예 x에다 어떤 값을 넣었던 간에 얘가 x에 어떤 값을 넣었던 간에 항상 얘가 큰 거죠.
네.
좀 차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제,
있습니까?
네.
그래서 이걸 말을 좀 애매하게 썼는데 어쨌든 얘가 위에 있는 거잖아. 맞습니까? 이 부등식의 해가 뭐가 됐으면 좋겠다? 항상이라 했으니까 모든 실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정리해보면 a 플러스 1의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ax 플러스 3은 0보다 크고요. 얘의 해가 항상 컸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여기 2차라는 말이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a는 뭐가 아니어야 돼요?
마이너스 1.
0이 아니어야 돼요. n은 0이 아니어야 돼요.
아, 네.
자, 그러면 얘가 음수냐 양수냐에 따라 x축에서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 있는데 항상 0보다 커야 되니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줘야 돼.
네.
세 개 그리고 하나 찾는 것보다 하나 바로 나올까요?
네.
그러면 a 플러스 1이 0보다 크면서, 그러면 a 플러스 1이 0보다 크면서 어떻게 돼야 돼요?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져야 될까요?
네.
짝수니까 4분의 d 써도 되겠나?
네.
그러면 a는 마일보다 크고요. 그쵸?
네.
마이너 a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 곱하기 3이 0보다 작으면서요. 그러면서 a가 뭐가 아니어야 됩니까?
네.
0이 아니어야 돼. 윤상이 이거 빼먹은 거 아니야?
네?
이거 빼먹은 거 아니야?
아니에요.
이거 썼어?
저 마이너스 1이어도 되는데요.
아니요.
응?
마이너스 1로도 되는데요.
마이너스 1로 놓은 거랑 뭔 상관이 있어? A가 0이 아니어야 된다니까.
네. 아니, 마이너스 1보다 크다고 했길래. A 플러스 1이 왜 0보다 커야 돼요?
아래로 볼록일 때.
아,
그죠?
예.
됐습니까? 그 다음에 얘가 이 문제가 좀 어려운 게 A가 0이 아니면 얘 2차 함수가 되죠? 그래 안 그래? 내가 근데 2차 부등식을 만들었는데 얘는 A가 0이 아니면 되지 얘가 2차 부등식이어야 된다는 말은 있어 없어? 없으니까 A가 마이너스 1일 때도 봐야지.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종현이가 먼저 얘기한 건데 얘기하려 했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냐?
예.
그러니까 항상 최고차항의 문자가 있는 건 신경을 써야 된다고. 어제도 어떻게 했어? 최고차항의 문자가 있었을 때, 그쵸? 걔가 0보다 클 때, 걔가 0일 때, 걔가 0보다 작을 때 썼냐 안 썼냐? 확인해봤죠? 이해 갑니까?
네.
그럼 a가 마이너스 1이면 2차 함수가 아니라 뭐가 돼요? 그냥 상수 부등식이 되고. 됐습니까?
네.
이때는 참이 됩니까?
네.
네.
그래서 이거 또는 a가 마일이 되는 거야. 자, 신경 쓸 게 두 군데야. 맞아? 처음에 2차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0보다 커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풀 때는 최고차항의 문자가 있는데 a가 0이 아닌 거지 a가 마일이 아니란 말은 없었어. 따라옵니까?
예.
연상이 되겠니 이러면?
네.
어디가 안 됐어? a가 0일 때는 안 봤어?
아이고, 예.
a가 마일일 때?
2차 함수 두 개 나온 것부터.
2차 함수 두 개 나온 것부터는 헷갈리면 안 돼요. 똑같은 겁니다. 그래프가 위에 있어요. y값이 0보다 걔가 큰 거예요. 위에 있는 애가.
네.
알아듣겠나? 다음.
85요.
이렇게 하면 뭐가 안 돼요? 푼 사람들은 어떻게 풀었나요?
그러다 틀렸어요.
틀렸어요? 맞춘 사람?
저요.
뭘 어떻게 풀었어?
물증의 그림인데요.
어? 공책 어디 있는데요?
여기 있는데요.
그럼 어떻게 풀었냐고 물어봤는데.
아, 봐야 알죠.
민준 어떻게 풀었어? 기억 안 나? 어떻게 풀었는지? 그냥 풀었어?
네. 잘 대입해가지고.
자, 우선 범위가 정해져 있잖아, 얘들아.
예.
자, 그럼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얘는 지금 문제가 뭐냐면 표준형으로 고치면 이렇게 돼서 2차 함수가 꼭지점이 뭐 위의 점이야? 2차 함수 위의 점이야?
네.
그때 이거 해석하는 거 했는데, 그치? 영관이 어떻게 하지 이거? 꼭지점이 뭐 위의 점인지 어떻게 알아내?
아, 저거 4분의 3이
자, 얘기해봐. 꼭지점은 얘인데. 자, 기억나는 사람? 꼭지점의 x좌표가 4분의 k고 y좌표가 4분의 3k제곱 빼기 16이죠?
네.
같은 문자를 가지고 표현이 돼 있죠?
네.
어떤 함수의 그래프 위의 점이었나요?
네.
얘가 뭐야? 우리가 찾고 싶은 x야.
네.
꼭지점이 움직이는 점 x. 얘는
I.
y고 x하고 y가 전부 다 k에 의해서 표현이 되는데 그냥 여기서 x를 4k라고 놓으면 x하고 y가 k로 표현되니까 x하고 y 자체의 식이 구해져 안 구해져?
네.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니? 여기
왜 4분의 K예요?
바꿨었어. 아, 니네 오늘 되게 까칠하다 나한테.
저거 9.5.
뭐?
2분의 아니, 저 K는 4x가 아니라 저기 3분의 4로 바뀌었는데요.
왜 4분의 K예요?
왼 오른쪽에. 네.
아, 여기도 2차원 썼구나. 2분의 k구나.
네.
자, 그래서 y는 3분의 4에 2x의 제곱 빼기 16. 4분의 4 왜 쳐? 자꾸 3분의 4라고 썼어. 3x제곱 빼기 16 위의 점이야.
네.
이해하니?
네. 네.
2분의 k가 x고 4분의 3 k제곱 빼기 16이 y야.
네.
이 x하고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면 꼭지점이 그 관계식 위에 점인 거니까 이해가냐? 그러면 이거 위에 점인 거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 수 있어야 돼. 이거 물어본다니까 가끔. 왜 공부 안 하지? 왜 복습 안 하지? 이거 모르는데 지금 얘? 내가 세 번째쯤 설명하는 것 같은데, 그지? 기억나냐? 옛날에 범위 주고 잘라서 그리는 거, 그죠? 문자에 있는 거 직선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지? 이차함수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거 설명하면서 한번 했고, 저번에도 한번 했고, 네 번째인가 세 번째죠? 이해 안 가요? 다시 설명해요. 그 다음에 알아 몰라?
알아요.
은성이
알아요. 네.
네.
아는 얼굴이 아는 얼굴이 아닌데 진짜 알아?
네.
응. 돌아다닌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봐봐봐. 우리는 이 범위에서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았으면 좋겠어. 그래 안 그래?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니? 이거에 이 범위 내에서의 요 함수의 무슨 값? 최대값을 찾아서 이 최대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2차 함수는 뭐가 문제야? 꼭지점을 중심으로, 그죠? 감소하거나 증가가 바뀌죠?
네.
얘는 양수니까 감소해서 증가로 바뀌죠?
네.
그러면 내가 찾고 싶은 범위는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지워도 되냐?
네.
이거는 다 이해 아니? 이거 물어본다 가끔. 다음 2차 함수의 꼭지점이 움직이는 자체 방정식을 구하시오. 또는 2차 함수의 꼭지점이 존재하는 어떤 함수의 그래프를 구하시오. 이렇게 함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이 범위 내에서 저 2차 함수를 fx 할게. fx가 증가를 하고 있으면 최대값은 y의 최대값은 x가 언제일 때야? X가 4일 때야. Fx가 감소하면 최대값은 x가 0일 때라고. 그죠? 그래 안 그래? 이거는 무슨 얘기야? 증가하고 있다니까 꼭지점이 0보다 작다는 얘기인가요?
네.
얘는 감소하고 있다는 건 이 꼭지점이 4보다 크다는 얘기인가요? 이해갔습니까? 꼭지점의 x좌표가 0보다 작으면 증가하고 있을 테고, 꼭지점의 x좌표가 4보다 작으면 감소하고 있을 테고, 4보다 크면.
꼭지점이 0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쵸? Fx는 증가와 감소를 이 등호를 넣자. 이러면 여긴 등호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증가하고 감소와 둘 다 일어나잖아요.
네.
그래 안 그래? 그럼 그때 최대값은 x값 중에 어떻게 돼? 꼭지점에서 가장 먼 점이냐?
네.
따라옵니까?
네.
그러니까 내가 그려보면 0부터 4를 기준으로, 그죠? 이해 갔어요? 이쪽에 꼭지점이 존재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니까 2분의 k가 뭐보다 작거나 같을 때야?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때 최대값은 f의
네. 네. 4.
4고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이해 갔습니까?
네.
여기도 좀 쪼개면 우리가 왜냐하면 왼쪽이나 F0이나 F4 둘 중에 하나가 이 사이에 이렇게 있으면, 그지?
네.
F0이나 F4가 둘 중에 하나가 최대잖아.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내 그림이 더 위로 올라가야겠죠. 그래. 뭐 이런 식으로 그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아닙니까? 이해 갑니까?
네.
자, 꼭지점이 움직여서 0하고 2 사이면 어떻게 되냐? 누가 최대야? F4가 최대야?
네.
그래 안 그래? 맞아.
어.
2분의 K가 0보다 크고 2보다 작으면 F4가 여전히 최대고, 최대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아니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구나. 대답이 없는 것 같아서 이해가 안 가는 것 같은데 이해 갑니까?
네.
민주 이해 가니?
동그라미. 얘 봐요? 찾아서 얘 봐요? 자, 0보다 크고 <coughs> 0일 때는 어차피 F2하고 F4하고 똑같을 거고요. 그쵸? 자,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으면 그때는 누가? F0이 최대값이고 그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맞나? 2보다 K가 크거나 같으면 그때 최대값은 어차피 감소하고 있으니까, 그쵸? F4가 최대값이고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연립부등식 이거 다 풀어봐야 돼. 저렇게 풀어야 돼, 꼼꼼히 얘들아. 알아듣겠니? 알아들어요? 못 따라오는 사람?
저 핑크색.
빨간 부분 K가 아니라
노란.
0하고 2 사이면 F4 아니에요.
응?
K가
0하고 2 사이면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니야? 아, 2하고 4 사이야.
조용히 말려.
0하고 또 쓸 거구나. 미안해. 2하고 4 사이. 4보다 클 때. 쏘리.
아,
이렇게 했는데, 아, 내가 잘못 썼네. 멍하구나. 이해 가냐? 알아들어요?
네.
알겠습니까?
네.
자, 이렇게 4개를 하기 싫다면 아까처럼 꼭지점이 뭐 위에 있었지?
3x 제곱 마이너스 네.
3x제곱 마이너스 16이었나? 걔를 그릴 필요가 있지.
네.
그러니까 전부 다 그리는 거야. 좁냐? 그릴 데가 없네. Y는 3x제곱 마이너스 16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6이고 이런 애 위에 지금 꼭지점이 돌아다니는 거잖아.
네.
네.
그냥 안 그냥?
네.
그럼 여기가 루트 3분의 4, 루트 3분의 4 이 사이인 거고, 그지?
네.
그래 안 그래? 난 그 중에서 어디를 볼 거야? 0부터 4까지를 볼 거야.
네.
0부터 4까지니까 4는 이 바깥에 있겠네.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면 이 위로는 볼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왜? 무조건 0보다 커버리잖아.
네.
그냥 안 그냥?
네.
마찬가지로 이 왼쪽으로는 볼 필요가 없어져.
네.
이해가냐?
네.
왜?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0부터 4까지니까 뭐지? 이런 식으로 꼭지점이 존재해야 이 사이에서 0보다 작을 거 아닙니까? 이해가요?
네.
이해가요?
네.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자, 여기까지 알아듣겠나?
네.
결국은 근의 분리라고 하거든. 이렇게 되는 거야. 나는 지금 저 2차 함수가 돌아다니는데 0부터 4까지만 볼 건데 이해가니? 0부터 4에서 음수였으면 좋겠어요. 맞아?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디까지 가능해? 작거나 같았으면 좋겠으니까 이것까지 가능해?
네.
이해가냐?
네.
얘가 좀 더 오른쪽으로 가면 돼, 안 돼?
아니요.
안 됩니까?
네.
네.
왼쪽으로 갈 때는 뭐 여기까지 가능한 거야?
네.
네.
F의 0이 0보다 작거나 같고 F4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까? 선생님이 왜 차근차근 풀어줬는지 알겠어요?
네.
자, 따라옵니까? 그래서 이거 되게 어렵습니까? 좀 까다롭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자기가 이해를 못하거나 전체적으로 그래프를 그리지 못하면 아까처럼 다 쪼개야 돼. 짜증나지? 그러지 않겠냐? 그러냐 안 그러냐?
네.
그런데 내가 2차 함수의 어떤 근의 분리를 이해한다면 이런 식으로 풀 수도 있는 거죠. 따라와요? 맨 처음에 설명해 준 건 아주 기본적인 해법. 일일이 다 따져보는 거고, 그치? 일일이 따져봤더니 어찌됐든 내가 원하는 상황은 요렇게 요렇게 돼서, 자, 이게 좋겠어? 아까처럼 뭐 4개였냐 아까? 아까 4개 연립부등식 푸는 게 좋겠어. 이게 훨씬 낫죠. 맞습니까?
네.
잘 기억해 두십시다. 중요한 문제입니다. 따라와요. 이해 가요? 다음 또 없습니까?
392.
아, 왜? 90?
네.
자, 이거 2차 함수에서도 했던 건데 자, 얘하고 얘가 길이비가 몇 대면?
1대
1대 3.
1대 3이야.
1.
그럼 여기가 x라고 하고, 그쵸?
2대
그럼 얘네는 닮았지?
네.
여기하고 여기도 몇 대 3?
1대 3.
1대 3이야. 그럼 여기는 뭐야? 3분의 x야, 얘들아. 맞습니까?
2
자, 여기가 여전히 x입니다. 그럼 여기는 15-x야.
예.
그럼 여기는 3분의 15-x로 표현해도 돼? 그래, 안 그래?
예.
네.
그러니까 왼쪽에 이 삼각형을 이용해서 세로를 구하면 x의 5-3분의 x고요. 맞습니까? 이 삼각형에서 여기를 x로 놓고 높이를 구하면 똑같아져요? 안 똑같아져요? 통분하면?
맞아요.
똑같아집니까? 삼각형 넓이 얘가 뭐 이상이 됐으면 좋겠다고? 18 이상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근데 여기 막 XY를 쓰라는데.
네?
아니, 해결 전략이요.
해결 전략은 뭐 따라해 굳이. 이거 쉽게 나왔는데.
아, 예.
그래 안 그래?
네.
거기서는 x, y 써서 닮음수라는 얘기지. 이렇게 놓고 뭐 여기 y, 여기 x 하면 여기가 5-y니까 5-y 대 x가 1대 3 해놓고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5-y니까 얘가 뭐보다 18보다 작거나 같다.
5월 1대 3.
이렇게 두 개 연립해라는 얘기지. 뭐 굳이 알겠는데 문자를 쓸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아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2차 부등식 2에서는 질문 없으니까 더 이상은
네.
자, 고쳐볼까요? 10분 정도 주면 될까요? 엠상이 왜 안 풀었어?
예?
왜 안 풀었어? 왜요? 통금 초점 안 한 거야?
네.
좀 해잉.
예.